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가장 듣고 싶은 말씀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듣고 싶은 그 한마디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더 깊이 묵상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영상을 멈추시고 조용히 기도하신 후에 다시 재생하세요. 어제 새벽 다섯 시 삼십칠 분 알람 소리에 눈을 뜬 저는 습관처럼 주기도문을 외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런데 문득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을 외워온 이 기도가 제 입술만 스쳐 지나가고 있다는 것을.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없으신가요? 매일 드리는 주기도문이 기계적으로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주기도문을 외우지만 정작 그 의미는 마음에 와닿지 않는 경험 있으시지요? 저는 그날 새벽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님, 제가 지금까지 주기도문을 잘못 드렸습니다. 형식만 있고 내용이 없었습니다. 암송만 있고 고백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저는 주기도문을 완전히 다르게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같은 기도문인데 제 삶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너졌던 관계가 회복되고 막혔던 길이 열리고 식어졌던 믿음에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주기도문을 완전히 새롭게 드리는 일곱 가지 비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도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하는 영적 혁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이 기도를 제대로 드릴 때 여러분의 아침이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한 문장 한 문장 그 깊은 의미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많은 사람들이 주기도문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익숙한 호칭일 뿐인가요? 저는 목회하면서 수많은 성도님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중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심판자로만 느끼고 계셨습니다. 두렵고 멀고 무서운 존재. 내가 잘못하면 벌 주실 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첫 단어는 무엇입니까? 아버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또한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했습니다. 너무 거룩하고 두려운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혁명을 일으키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로마서에서 바울이 사용한 단어입니다. 아빠라는 단어는 아람어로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부를 때 쓰는 가장 친밀한 호칭입니다. 마치 우리나라 어린아이가 아빠 하고 부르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친밀하게, 편안하게 사랑받는 자녀로서 당신을 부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어떻게 이 첫 문장을 기도해야 할까요? 먼저 눈을 뜨는 순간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리고 잠시 멈추십시오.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이심을 마음으로 느껴보십시오. 나를 지으신 분, 나를 사랑하시는 분, 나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분. 어제 실패했어도 오늘 새벽 다시 나를 깨워주신 분. 내가 연약해도 부족해도 여전히 나를 자녀라 부르시는 분. 이것을 단 삼십 초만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고백하십시오. 아버지, 제가 당신의 자녀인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해 제가 만난 박미선 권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육십삼 세로 평생 교회를 다니셨지만 늘 하나님이 두려우셨다고 합니다. 목사님, 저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떨렸어요. 혹시 제가 잘못해서 벌받을까봐. 그런데 어느 날 새벽 이 첫 문장을 묵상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처음에는 익숙한 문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단어 한 단어 천천히 음미하셨습니다. 우리라는 단어에서 멈추셨습니다. 아, 나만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아버지시구나. 아버지라는 단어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세상의 아버지도 자녀를 사랑하는데 하늘 아버지는 얼마나 더 사랑하실까? 그날 이후 박미선 권사님의 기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친밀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분은 지금 매일 새벽 이렇게 기도하신다고 합니다. 아빠 아버지, 오늘도 제 손을 잡아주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아침부터 주기도문의 첫 문장을 이렇게 드려보세요. 단순히 암송이 아니라 관계의 고백으로 드려보세요. 하나님은 정말로 여러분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기다리시고 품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첫 문장만 제대로 드려도 여러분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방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친밀한 관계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다음 문장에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혹시 이것이 모순처럼 느껴지시나요? 친밀함과 거룩함, 이 둘이 어떻게 함께 있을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혼란을 겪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 너무 친해져서 경외심을 잃어버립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너무 두려워해서 친밀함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이 둘의 완벽한 균형입니다. 이사야 육 장 삼 절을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서로 화답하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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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또한 시편 구십구 편 삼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크고 두려운 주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거룩하다는 히브리어로 카도쉬입니다. 이 단어의 근본 의미는 구별되다, 따로 떼어놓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는 완전히 다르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시고 완전하시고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사야가 환상 중에 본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천사들이 날개로 얼굴을 가리고 날개로 발을 가리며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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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는 그 장면을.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눈부셔서 천사들도 감히 직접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침 기도에서 이 문장을 어떻게 적용할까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말할 때 이것은 단순한 소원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의 삶의 선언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제 삶을 통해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내가 하는 모든 말, 모든 행동, 모든 생각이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이 되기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일할 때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가정에서 대화할 때 이 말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받기를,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이 선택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기를, 이렇게 기도하는 순간 여러분의 하루 전체가 예배가 됩니다. 김정수 집사님은 마흔여섯 세의 회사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승진에서 탈락하고 후배가 자기 위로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새벽 습관처럼 주기도문을 드리다가 이 문장에서 멈췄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님께서 그의 마음에 속삭이셨습니다.
정수야, 내가 오늘 직장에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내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을 수도 있고 욕을 먹을 수도 있다. 그 순간 김정수 집사님은 깨달았습니다. 만약 내가 분노로 대응하면 사람들이 기독교인도 별거 아니네라고 할 것을. 하지만 내가 사랑으로 반응하면 저 사람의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구나라고 할 것을. 김정수 집사님은 그날 아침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 상황을 통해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출근해서 후배를 축하해 주었습니다. 진심으로 격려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동료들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몇몇 동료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김정수 집사님은 대답했습니다. 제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날 이후 그의 직장에서 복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문장을 드릴 때 단순히 말로만 하지 마십시오. 진심으로 고백하십시오. 주님, 오늘 하루 제 삶을 통해 당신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진실할 때 여러분은 하루 종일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의 삶이 살아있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어 합니다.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내 방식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의 세 번째 문장은 이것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왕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하면서도 실제로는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고 계시지 않나요? 입으로는 주님의 뜻대로라고 하면서 마음으로는 내 뜻대로를 원하고 계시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또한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나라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바실레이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영토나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왕의 통치, 왕의 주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기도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분의 첫 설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완전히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부분적으로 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통치에 순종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이 문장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한 문장을 드릴 때 구체적으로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주님, 오늘 하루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당신이 왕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영역들을 하나하나 내어드리십시오. 제 가정에서 당신이 왕 되소서. 제 직장에서 당신이 왕 되소서. 특히 오늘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한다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이 결정에서 제 뜻이 아니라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나라가 임하시오며의 기도입니다. 이 년 전 이승의 성도님은 큰 사업 기회를 잡았습니다. 투자 금액이 컸지만 성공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모든 조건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결정하기 전에 일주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매일 새벽 주기도문을 드리면서 이 문장에서 오래 머물렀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계속해서 물었습니다. 주님, 이것이 제 욕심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뜻입니까? 기도하는 중에 평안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불안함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결단했습니다. 주님, 제 뜻을 내려놓겠습니다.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업을 포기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런 좋은 기회를 놓치느냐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섯 개월 후 그 사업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투자했던 사람들이 모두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승의 성도님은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키셨다는 것을. 그분은 지금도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제 뜻이 아니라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라가 임하시오면은 단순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삶의 전환점입니다. 내가 주인 되는 삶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으로의 전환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